아양교에 다시 왔습니다. 밤에 온 거랑 조금 틀리죠, 많이. 저기 보시면 앞쪽에 지금 벚꽃이 쭉 돼 있고 앞에 있는 다리가 아양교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가볼게요. 자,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니까 한번 설명해 드리면, 그리고 제가 지금 걷고 있는 데가 아양교고요. 아, 저 앞에 어 유람선도 있네요. 저 있는 게 아양교 기찻길입니다. 예전에 예전에 저기가 기차가 다녔다가 지금은 다니지 않고 있고요. 여기 보시는 건 금호강이고요. 대구 중앙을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. 지금 벚꽃이 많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, 벚꽃길은 일 분 이런 식으로 바닥이 데크로 돼 있고, 지금 여기 아양교 벚꽃길 입구에 왔습니다. 초입에 이렇게 주차장도 있긴 한데 차가 많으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좋, 좋고요. 평일날은 차를 가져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아양 기찻길이고요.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벚꽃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? 아, 아직도 예쁘네요. 제가 도착했습니다. 바닥이 황토길로 돼 있어가지고 맨발로 걸어 다녀야 됩니다. 오늘이 지금 일요일인데 아, 시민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. 여기 오신 분들 연령대를 좀 보니까 아, 오십 대 이상 분들이 제일 많고요. 그 다음에 가족분들하고 같이 오는 사람들, 그리고 연인들끼리 오는 사람들 순으로 있는 것 같아요. 수요일날 비가 와가지고 벚꽃이 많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지금 그래도 많이 살아 있습니다. 주차장은 한 백 대 이상은 들어갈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주차장이 돼 있고요. 자, 여기는 족구가 많이 활성화 되어 있나 본데 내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, 어? 이렇게 약해서, 오, 이렇게 약해, 약하게 차서 이게 될려나 했는데, 오, 어, 서브 좋고요. 어, 좋고요. 토스. 이번에 어떻게 찰 것인가? 와, 오, 좋고요. 오, 공격 좋습니다. 어, 오, 여기 완전 선수인데요, 전부. 와우. 아, 저분 왼발이시군요. 아, 아웃. 족구가 이제 공격보다는 수비가 더 중요하거든요. 오. 자, 여기, 여기까지만 보고, 자, 네트 맞아도 아웃 아닙니다. 와, 컨트롤, 컨트롤을 잘 하시네요. 바람이 조금 부니까 벚꽃잎이 지금 휘날리고 있습니다. 벚꽃나무가 길 좌우로 이렇게 심어져 있어 가지고 길이 완전 지금 터널식으로 지금 돼 있거든요.
이게 한 일 킬로미터 정도 황토길로 벚꽃길이 돼 있으니까 산책하기 참 좋습니다. 자, 벚꽃비가 내리네요. 벚꽃비. 사랑비가 내려와는 알겠는데 벚꽃비는 이렇게 생긴 거군요. 유람선이 가네요. 유람선. 아, 이렇게 아양교 벚꽃길 한번 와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내년 벚꽃철에는 꼭 한번 들러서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번데기를 팔아가지고 번데기를 한번 좀 사봤습니다. 오랜만에 먹어보려고. 번데기 별로 맛이 없습니다.